대사.
대사 따다다다. 박지현 아나운서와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지현입니다.
<laughs> 오늘 밖에 계신 엔지니어가 저희 노래 부를 때 살짝 그 에코 효과를 <laughs> 주셔서 굉장히 네, 뭔가 되게 노래 잘 부르는 느낌 들고 스스로 자신감이 <laughs> 올라갑니다.
네, 저 들었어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노래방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제가 이번 주 주제는 저번 주에 예고해드렸는데요.
네. 아, 그래요?
기억이 나시나요?
아, 뭐였죠? 혹시 힌트 좀 주실 수 있다면?
아, 제가 노래 힌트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자신감이 늘었어요. 자, 지금 또 에코 효과를 또 <laughs> 주시고요.
<laughs> 자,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차, 차.
차, 차, 차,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차, 차.
차, 차.
뭔지 아시겠죠?
<laughs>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지난주에 소방기술 자격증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번 주도 소방관 이야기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기억이 나셨군요.
생각났어요. 네.
네. 오늘은 어렸을 때 한 번쯤은 꿈꿔봤을 법한 직업을 두 가지를 가진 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네. 네.
오늘은요, 소방관 마술사 정영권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머나, 너무 멋지시네요. 소방관이자 마술사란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게 두 분이 아니라 한 분이.
맞아요.
와.
네, 예전에 최현우, 이은결 마술사가 TV에 많이 나오면서 마술을 배우는 게 한창 유행이었을 때가 있잖아요.
네. <laughs> 있었죠.
그래서 저도 친구들과 마술 세트를 문구점에서 사서 열심히 연습하고 카드 마술 배우고 그랬었는데요.
<laughs> 마술 세트. 네. 오.
소디도 마술 한번 배워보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냥 보면서 박수 열심히, 열심히 치는 타입.
<laughs> 그렇군요.
와! <laughs> 신기해하면서. 근데 이분은 그냥 마술사가 아니라 소방관이자 마술사이신 거잖아요.
네.
어떻게 그런 직업을 가지게 되셨을지가 궁금해요. 소방 공무원 직무 가운데 뭐 마술 담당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당연히.
<laughs> 그렇죠. 지금은 마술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정영권님은요.
네.
원래는 소방관이었고 지금은 이제 전업 마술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어.
활동명은 지금 소방관 마술사이시고요.
아.
네, 마술은 지난 1983년쯤에 취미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네.
이분은 20년 넘게 서울 강남소방서에서 근무하다 명예퇴직을 하신 분이에요.
음. 네.
퇴직을 하신 건 지난 2006년이고요. 일하시는 동안은 삼풍백화점, 성수대교 붕괴사고 현장 이런 곳들에도 많이 출동을 하셨고요.
네. 야, 역사의 현장에 계셨던 진짜 베테랑 소방관이셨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강남서에서만 20년에 있는 경우가 드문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아, 왜요?
이게 이곳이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출동 건수가 굉장히 많대요.
어.
1년에 800, 900건은 되는데 근데 인원이 그만큼 충분하지가 않은 거죠.
네. 음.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일이 한 2배는 되니까 다들 힘들어서 한 3, 4년 채우면은 다른 지역으로 발령이 나고 전보를 가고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gasps> 아, 예. 모든 소방관분들이 기꺼이 일을 당연히 하시겠지만 이런 힘든 참사의 순간마다 현장에 계셨다니 더 더 존경스럽게 느껴집니다.
네.
근데 정영권님은 왜 그렇게 힘들다는 강남서에만 20년을 옮기지도 않고 계셨을까요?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 유치원이랑 어린이집에서 소방서로 안전교육을 많이 오는데요.
네.
이때 정영권 소방관님이 교육을 하면서 취미로 해오던 마술을 같이 보여주니까 그때 아이들한테 인기가 그렇게 최고였대요.
아. 아유, 얼마나 좋아했겠어요. 소방서로 견학을 갔는데 소방관 아저씨가 너무나 아이들이 좋아하잖아요. 소방관 아저씨.
네.
근데 마술까지 직접 보여준다?
와, 너무 좋죠.
야, 진짜 그날 밤은 일기 써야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른 소방서로 전보도 못 가고 강남서에서 계속 잡는 거예요.
네. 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네. 또 그리고 일하면서 좋아하는 마술도 하고 아이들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게 또 얼마나 보람차겠어요.
음. 야, 그 일대 유치원 어린이집 모두 한 번씩 방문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지역뿐만 아니라 먼 지역에서도 일부러 찾아오고 그랬대요.
네. 어머머머머. <gasps> 와, 그렇게 멋진 우리 소방관 정영권님, 이제 왜 소방관을 관두고 마술사로 전향을 하신 건지 그 계기도 궁금해요.
네, 그 소방관으로 일하실 때도 이렇게 마술사로도 같이 일을 하긴 했지만은 아예 그만둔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게 아이들이 마술을 보고 좋아하는 게 정말 보람차서 그렇게 직업을 바꾼 것도 있겠지만은요.
네.
결정적인 계기는 좀 슬픈 이야기인데 사고였습니다.
아, 어떤 사고였죠?
예, 후배가 출동 현장에서 이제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직업이 아무래도 소방관이다 보니까 죽음을 종종 볼 수밖에 없는 직업이잖아요.
네네. 음. 네.
그래도 같이 동고동락한 동료의 죽음은 막상 이제 겪으시니까 많이 힘드실 수밖에 없었대요.
아, 많이 힘드셨나 봐요. 일을 그만둘 만큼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으셨네요.
네.
그래도 원래 직장에서도 취미로 마술 공연을 해 오셨으니까 이제 바로 마술사로 일을 시작하시기가 아무래도 그래도 어렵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땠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그렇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음.
이 명예퇴직하고 처음 1년 동안은 일이 많이 없으니까 홍보만 꾸준히 한 거죠.
네. 어.
그런데 유아 잡지에 광고하는 비용이요. 그때가 한 2006년, 2007년쯤이잖아요.
한 20년 전인데.
그쵸. 그때도 그 비용이 한 달에 200만 원이 들었대요.
와.
와. 게다가 지금 일이 없으니까 들어오는 수입은 없는데 비용만 한 달에 그렇게 나가면은 만약에 저였으면은 진짜 숨이 막혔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퇴직금이 깎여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많이 조급해졌을 것 같은데 시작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래도 한 번 나간 유치원에서는 내년에도 또 공연 불러주고 그리고 주변에도 막 추천하고 하니까요.
아.
이 공연을 나가면 나갈수록 점차 해가 지날수록 일이 많아지는 거죠.
아, 너무 다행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은요, 이 프리랜서라면 누구나 꿈꾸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이 가고 싶은 곳만 골라서 가는 그 정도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와, 너무 좋네요. 지금은 잘 되셔서.
네. 그래서 마술 공연이 얼마나 재밌었는지 보통 한 10곳에 나가면 9곳 정도는 내년에 다시 불러주신대요.
네네. 네. 어머. 저도 가고 싶어요. <laughs> 어린이는 아니지만.
<laughs>
<laughs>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어린이 대상으로만 마술 공연을 보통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성인 대상으로는 안 하고요.
네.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까지가 이 정영건 소방관 마술사님의 고객입니다. 이 마술이 목적이 아니라 아이들이 웃는 모습을 보는 게 진짜 하고 싶은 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오. 네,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도 방정환 선생님.
네. <gasps> 소파 방정환 선생님.
맞습니다.
와, 역시 뭔가 어린이를 향한 그 사랑이 되게 진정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느껴지죠?
좋아하는 일을 하고 계시고 지금은 그리고 찾는 것도 많아졌다고 하니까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실 것 같아요. 아니 그만큼 마술 실력도 상당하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쵸. 아무래도 83년도에 시작을 했으니까 경력이 <gasps> 지금 2025년이잖아요.
네. 네.
거의 40년이 넘으신 건데.
와.
근데 실력도 물론 당연히 기본이겠죠.
네.
그런데요. 직업을 바꾸기 전에 치열하게 고민을 많이 하셨대요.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살면 당연히 좋죠. 근데 하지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홍보를 할지 이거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들어갔다고 하고요.
중요하죠. 네. 네.
이런 마케팅뿐만이 아니더라도 그냥 내가 잘하니까 하고 싶으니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가를 정말 깊이 생각해보고 진입을 해야 된다. 이 내용을 굉장히 강조하시더라고요.
네, 우리 소방관님 같은 경우는, 정영관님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웃게 하기 위해서 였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목표가.
네.
하고 싶은 일을 그냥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도전하신 게 아니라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하셨는데 일이 안 풀렸을 때를 대비한 플랜 B도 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정영건 마술사님은 버스기사가 플랜 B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버스 기사를 했어도 아마 시민들께 편안하고 유쾌한 웃음을 주는 그런 기사님이 아니셨을까 싶어요.
<laughs> 그쵸.
우리 3234번님, 지연 아나님 어서 오세요 하시면서 소방관 마술사면 불이 났을 때 마술로 진압하실 듯 합니다.
<laughs>
<laughs> 이런 문자를 보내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정영관님이 청자분들께 음성편지를 남기셨다고요.
맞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자, 제가 마술을 왜 좋아하냐면요. 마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이 마술을 통해서 많이 웃는 게 중요해요. 아이들은 진짜 우리나라의 미래가 달려있어요. 모든 공연이 아이들이 많이 웃는 게 제일 좋은 공연이에요. 그런데 아이들은 억지로 웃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많은 웃음을 주는 게 제 행복이에요. 아이들이 많이 웃어야 저도 행복하거든요. 마술 구경 많이 오세요. <laughs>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하더라도 돈이 어떻게 되는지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이거는 정말로 제2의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왜 나를 공연을 쓰는지를 고민을 하고 내가 취미를 좋아하는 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화이팅! <laughs>
<laughs> <laughs> 소방관이셨던 분 맞으세요? <laughs> 개그맨 아니세요?
유쾌하시죠?
<laughs> 오, 어머머머머, 빨려 들어가요.
그쵸.
계속 듣고 싶어요. 이분을 만나고 싶어요.
공연 보고 싶죠?
네.
이분이 대전에서도 공연 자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 데리고 가야겠어요.
네. <laughs>
<laughs> 저는 근데 어른이라 입장 불가 아니에요.
아이고.
<laughs> 진짜 꿈과 희망을 심어주시네요. 우리 정영권님. 어른에게도 그게 전달이 돼요. 그 희망찬 그 에너지가.
그쵸. 에너지가. 맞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소방관 마술사 정영권님이 직접 남기신 음성 편지까지 들어봤네요. 오늘도 이렇게 알차게 준비해준 박지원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애청자분들도 꿈과 희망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8611번님이 청하셨어요. 최혜영, 그것은 인생.